장애인 근로지원인이란? 장애인 근로지원인은 신체적, 감각적 또는 인지적 장애로 인해 직무 수행에 어려움을 겪는 장애인을 돕는 전문 인력입니다. 장애인이 직장에서 원활하게 근무할 수 있도록 보조 역할을 수행하며 직접적인 업무 수행이 아니라 보조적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시각장애인 근로자의 문서 읽기 지원, 청각장애인을 위한 의사소통 지원, 신체장애인의 업무 수행 보조 등이 포함됩니다. 일. 장애인 근로지원인의 역할. 업무 수행 보조. 장애인 근로자가 맡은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보조 작업 지원. 예, 시각장애인을 위한 문서 낭독, 신체장애인의 장비 조작 보조, 이동 및 접근성 지원, 출퇴근 또는 업무 공간 내 이동 보조, 휠체어 사용자의 서류 전달, 계단 이동 보조 등, 의사소통 보조, 청각장애인을 위한 필담 지원, 수화 통역, 언어장애인을 위한 커뮤니케이션 도구 활용 지원, 직장 내 협업 및 적응 지원, 동료 및 상사와의 원활한 소통을 돕고 직무 적응을 지원, 장애인 근로자가 수행하기 어려운 업무 조정 협의. 이. 자격 요건 및 필요 역량. 학력 및 경력 요건. 학력 제한 없음. 다만 장애인 보조 경험이 있으면 유리함. 장애인 지원 관련 경험자 또는 관련 기관 근무 경력자 우대. 자격증 및 교육 이수. 필수 자격증 없음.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에서 실시하는 근로지원인 양성 교육 수료 필요. 필요 역량 및 자질. 장애 특성에 대한 이해와 공감 능력. 원활한 대인관계 및 의사소통 능력. 인내심과 책임감. 근로자의 자립을 돕는 지원 방식 이해. 삼. 근로지원인 활동 방식. 일일 최대 팔 시간, 월 십만 백육십 시간까지 지원 가능. 장애 유형 및 필요에 따라 지원 시간 조정 가능. 근로지원인은 장애인 근로자의 직속 부하 직원이 아니라 보조적 역할을 수행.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의 근로지원인 서비스를 통해 지원 신청 가능. 장애인 근로지원인의 중요성. 장애인이 직장에서 독립적으로 근무할 수 있도록 돕는 필수적인 지원 시스템으로 장애인의 경제적 자립과 고용 안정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